청소년 국제교류 비대면 프로그램 에코테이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청소년 국제교류는 외국 친구와 새로운 문화와 언어를 교류하는 활동이죠. 저희는 여기에 세계 시민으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인지하고 모두에게 닥친 문제를 함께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그럼 어떤 문제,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2030년까지 시행되는 유엔과 국제사회의 지속가능 개발 목표 17가지 중 13번 기후변화 문제에 초점을 두어봤습니다. 전 세계는 지금 2050 탄소 중립을 선언하였습니다. 이렇듯 기후변화는 개인과 국가의 문제를 넘어서 전 세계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유엔 환경총회에서도 청소년 98%가 기후위기는 심각하다고 응답하였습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하여 우리는 각지에서 환경운동을 할 수 있지만 개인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실천은 바로 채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왜 채식일까요? 현재 지구에 사는 포유류 중 60%는 인간이 먹으려고 키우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야생 포유류는 겨우 4%에 불과하죠. 또한 축산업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의 양이 전 세계 대중교통의 탄소 배출량보다 많다고 합니다. 즉, 1인당 육류 소비량이 증가했다는 뜻이죠. 이런 육류 소비의 증가로 아마존이 현재 콩 경작지로 둔갑되어 파괴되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햄버거 하나당 2,500리터의 물이 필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먹는 음식의 탄소 발자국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이름하여 에코테이블이죠. 에코테이블은 각국 나라의 음식 문화를 소개하고 음식과 기후변화의 관계를 이해하며 자신이 발표한 음식을 에코 레시피로 재구성해보고 각자의 집에서 상대국의 음식을 요리하고 팀별로 콘텐츠를 제작해 미니 경연대회에 참가하는 청소년 교류 활동입니다. 요리 문화와 기후변화를 대응하는 지구를 위한 요리문화 교류 프로젝트 에코테이블. 우리 함께 해볼까요?